헬로 카봇! 반가워, 난 차탄이야. 울트라 파워 킥!
안녕하세요, 하하키즈토이입니다. 저는 하하 아빠고요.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짜잔! 헬로 카봇 시계입니다. 자, 차탄이 카봇을 소환할 때 사용한 아이템이죠. 자, 시즌 원에서는 큐브를 사용했었는데 시즌 투부터는 자, 시계로 바뀌었습니다. 자, 만화에 처음 등장했을 때 어, 요괴워치가 한창 인기 있었을 때라서 어, 이게 좀 컨셉이 겹치는 거 아닌가라고 예상이 됐는데 <laughs> 자, 뭐 아무튼 장난감으로 어, 이제사 나왔어요. 자, 어린이 여러분들은 이번 주 주말 대형마트에 가보시면은 어, 이 헬로카봇 시계를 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요괴워치 메달처럼 이 카봇 팩을 따로 판매한다고 자, 여기 조그만하게 적혀져 있죠. 자, 카봇 팩은 아직 출시가 안 됐고 시계만 출시가 된 상황이에요. 자, 그럼 개봉해서 바로 살펴볼 텐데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. 짜잔! 자, 구성품 아주 단촐하게 들어 있습니다. 자, 펜타스톰 거 스페셜 어, 카봇팩 한 개와 차탄의 카봇팩 하나가 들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시계. 자, 이거 명칭은 그냥 시계인 것 같아요. 헬로 카봇 시계. 자, 사용 설명서는 따로 들어있지가 않고요. 자, 패키지 안쪽에 보시면은 설명서가 인쇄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작동 방법이랑 놀이 방법, 어, 그림과 글로 간단하게 들어 설명이 되어져 있으니까 참고하면 될 거예요. 자, 참고로 카봇팩 아직 출시 전인데요. 종류가 한 육십 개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엄청 많아요. 자, 뭐 차탄팩, 카봇팩, 구구팩, 펜타팩, 특수팩. 자, 이거 모을 거 생각하니까 또, 아, 요괴 메달 생각나는데요. 자, 이거 어떻게 출시될지 한번 기다려 봐야겠죠. 자, 그러면은 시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건전지 C를 제거하고요. 전원을 우선 켜볼게요. 아, 이거는 뭐 기동음이 따로 없네요.
자, 팔목 부분에는 큐브에서 봤던, 어, 문양이 찍혀져 있습니다. 자, 큐브에 봤던 문양들. 자, 친구들은 보면은 단번에 알겠죠? 자, 요렇게 손목에 채우면은 끝! 자, 아무리 살펴봐도 요괴워치랑 <laughs> 컨셉이 너무 똑같아요. 자, 여기 위에 보면은 패턴 읽히는 부분이, 어, 내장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자, 그리고 그 만화에서 보면은 이 시계 윗부분을 살짝살짝, 어, 돌려주는데, 아, 요렇게 요만큼 돌아가네요. 자, 요거 좀 힘줘서 돌려야지 조금 돌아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차탄 거 껴볼게요. 엥? 이게 끝인가요? <laughs>
헬로 카봇! 반가워, 난 차탄이야. 울트라 파워 킥!
아, 아, 배경음악이랑 대사가 나오네요.
울트라 파워 킥!
자, 요것도 재미있는 게 하나 더 들어있더라고요.
헬로 카봇! 이게 뭐야? 너희들 앞으로 절대 불러주지 않을 거야.
잘 들으셨나요? <laughs> 자, 소환음이 나올 때 카봇팩을 빼게 되면은, 어, 또 다른 대사가 나옵니다. 자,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
헬로 카봇! 이게 뭐야? 너희들 앞으로 절대 불러주지 않을 거야.
자, 우선 카봇팩 차탄 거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. 자, 가운데에 차탄. 자, 이게 그 투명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여기 보이죠? 자, 그래서 이 카봇 시계 가운데에 불빛이 나오면은 이 차탄, 아, 그림이 번쩍번쩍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뒤쪽 부분에는 이 큐알코드가 인쇄되어 있는데 모바일 게임이죠? 헬로카봇 슈퍼대시인가요? 자, 거기에서 등록하면은 무슨 아이템을 준다고 하네요. 자, 다음은 펜타스톰. 자, 여기 위에 스페셜이라고 적혀져 있는데, 오, 자, 이것도 들어볼게요.
헬로 카봇!
와라, 이 녀석!
자, 펜타스톰 목소리 아주 중후하게 들리죠? 아, 아주 중저음이에요, 중저음.
헬로 카봇!
<laughs> 아, 들으셨어요? 자, 펜타스톰. <laughs> 아, 펜타스톰이 당황하는 목소리가 나왔어요, 지금.
헬로.
자, 방향을 달리해서 끼울 수는 없고요. 거꾸로 끼우면 안 껴집니다. 자, 그림이 위쪽을 향하게 해서 시계에 꼽으면 끝! 자, 지금까지 헬로 카봇, 카봇을 소환하는 아이템이죠. 시계! 아, 장난감 함께 살펴봤습니다. 자, 기믹은 아주 단순하고요. 카봇팩이 추후에 발매될 예정인 것 같은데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어, 카봇팩 음성 어, 간단하게 들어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